어, 이번에는 micro 토마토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저희가 만들었던 이 화분을 햇빛이 잘 드는 곳에 이제 두고 하루에 일 회 정도 화분이 마르지 않을 정도로만 물을 주게 되고요. 그렇게 해서 일주일이 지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새 싹들이 올라오게 됩니다. 그러면은, 어, 저희가 종자를 여러 개를 넣기 때문에 여러 개의 식물체가 올라와요. 그래서 하나를 남기고 나머지는 이런 식으로 뽑아서 솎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솎아주고요. 이렇게 해서 어, 삼 주에서 한 달 정도 키우게 되면은 토마토가 이 정도 자라게 되고요. 그 다음에 한 달 반을 키운 식물체고요. 그 다음에는 세 달을 키운 식물체입니다. 그래서 요 삼 주에서 한 달 정도 키운 식물체 정도가 되면은 이제 저희가 제공해드렸던 요 튜브 삼 번 여기에 있는 영양 가루를 새끼 손톱만큼 해서 요 정도 해가지고 골고루 화분에 뿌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뿌려주시고요. 어, 토마토 열매가 익을 때까지 물과 함께 이 영양가루를 계속 뿌려주시면 됩니다.